존경하는 220만 충남도민 여러분, 유병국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양승조 도지사님과 김지철 교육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저는 충남 8개 시군의 생활용수와 공업용수를 공급하고 있는 보령댐에 있는 보령 출신 이영우 의원입니다. 2019년 기해년사에 황금돼지 기를 받아서 더욱 풍요롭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드리면서 5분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본의원은 보령댐 주변 지역에 대한 조차원의 관광지 조성사업 필요성을 당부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보령시 미산면에 소재한 보령댐은 보령시를 비롯한 서산, 당진, 서천, 청양, 홍성, 예산, 태안까지 8개 시군이 생활용수와 공업용수를 공급해오고 있습니다. 보령댐 총 저수량은 1억 1,700만 톤입니다. 물 부족 시에는 금강 도수를 통해서 일평균 11만 5천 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양승조 도지사님, 보령댐 건설로 인하여 미산면 원주민들은 고향을 잃고 도시와 인근 지역으로 붓붓이 흩어졌고 일부 주민들만이 댐 인근 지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미산면 인구가 댐 건설 이전인 1995년에는 5천여 명이 거주하였으나 현재는 62%가 감소한 1,900여 명이 남아있는 실정입니다. 보령댐 주변 지역은 상수원으로 주민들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축사 신축, 공장 및 식당 신축 등 많은 제약을 받고 있어 경제활동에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데도 현재 보령댐 주변 지역에 대한 지원사업은 조 차원에서는 전무한 실정이고 한국수자원공사에서만 댐 건설 및 주변 지역에 대한 법률 제43조의 규정에 의거 소규모 지원사업만이 이루어지고 있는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보령댐은 고령을 제외하고도 인근 8개 시군의 생활용수와 공업용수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의 균형발전 및 시군 지원을 총괄하고 있는 도차원의 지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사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보령은 전국 최대의 대천해수욕장과 무창포 해수욕장 등 천혜의 해양관광 휴양도시로 1천만 명의 관광객이 보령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보령댐 주변 지역에도 아름다운 성주산, 양각산, 아미산이 있습니다. 본의원은 바다를 찾아오는 1천만 명의 관광객을 산으로 유인할 수 있는 보령댐 주변 지역에 대한 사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아름다운 자연관 경관을 보면서 산책할 수 있는 둘레길을 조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도에도 올레길이 조성되어 매년 관광객이 늘고 있으며 죽어가던 제주도의 관광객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둘째, 요즘 관광체험으로 인기가 있는 세계 최대의 출렁다리를 보령에 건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보령 인근 지역인 청양군에 이미 천장호 출렁다리가 건설되어 칠갑산을 찾는 등산객들이 거쳐가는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본의원이 파악한 바로는 인근의 예당호, 탑정호도 주변 관광지 개발 사업이 수백억 원을 투입했거나 투입 예정이고 그 지역이 대표적인 관광 랜드마크를 조성하여 관광객 유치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노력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령의 바다를 찾는 1천만 명의 관광객을 성주산 등 아름다운 산으로 유인하여 머물게 한다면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지역 특산품 판매, 민박 등 먹고 살기 어려워 정든 고향을 떠나는 지역민들의 생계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고 60% 이상이 떠난 원주민들이 다시 돌아오는 살기 좋은 지역으로 발전하리라 확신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